우리를 열광시켰던 양궁. 우리나라가 이토록 양궁에 강할 수 있었던 건 역사 깊은 활의 민족이기 때문인데요.
활을 당기면서 당기는 근육 운동도 더 많이 돼서 힘도 체력도 좋아진 것 같고요.
멀리 내다보면서 시야가 넓어지는 게 마음이 좀 편하고 좋았습니다.
과녁을 바라보는 집중의 시간 끝에 시원하게 바람을 가르며 날아가는 화살. 몸과 마음의 건강을 챙기며 봄날의 경치까지 즐길 수 있는 전통무예 국궁에 대해 알아볼까요? 즐거운 국궁 생활을 소개합니다. 경주시 황성공원 내에 있는 궁도장. 탁 트인 경치에 눈부터 시원해지는 걸 느낄 수 있는데요. 활을 쏘는 경쾌한 소리, 명중인가요? 황성공원 궁도장에선 오늘도 백발백중 명사수를 꿈꾸는 이들의 눈이 빛나고 있는데요. 우리도 함께 배워볼까요?
국궁의 정식 명칭은 궁도입니다. 일단 부족국가 시대 때부터 삼국시대 통일신라를 쭉 거치면서 지금까지 면면이 이어지고 있는 우리 고유의 무예이자 마음 수양하는 운동이 바로 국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양궁과 일단 비교를 쉽게 해보자면 양궁은 굉장히 과학화된 장비죠. 국궁은 자신의 오감으로 오로지 쏴야 되고, 또 양궁은 70m, 90m 과녁에서 경기를 하지만 국궁의 경우에는 145m 과녁 한 개를 두고 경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양궁은 10점, 9점 점수제가 있지만 우리 궁도 국궁은 과녁 어디를 맞아도 1점입니다.
우리 전통무예 궁도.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배워 즐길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경주의 궁도장에서 활을 들고 있는 이들은 누구일까요? 일단 자세는 능숙해 보이는데요.
시민 상대로 하는 시민궁도 교실 회원들입니다. 짧게는 2주에서부터 한 6개월 정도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시민 궁도교실이라 딱 봐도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이 모여 활을 쏘고 있는데요.
저는 원래 52살, 국궁을 시작한 지 2달 반 됐습니다.
저는 49살 국궁을 시작한 지 2주 되는 새내기입니다.
나이는 51살, 국궁을 시작한 지는 2개월 반 됐습니다.
올해 63살 되었고 국궁 배운 지 2주 됐습니다.
나이, 경력 상관없이 함께 배우고 즐기는 시민 궁도교실. 그동안 간이 체험 프로그램들은 종종 있어 왔지만 본격적인 강습 프로그램은 지난해부터 시작됐는데요. 어떤 이유로 생긴 걸까요?
국궁은 우리 전통 무예 스포츠로서 건강을 높이고 정신 수양에도 매우 도움이 되는 스포츠입니다. 해서 가족 단위로 소규모 단위로 강습을 받음으로 해가지고 우리 국궁의 저변 확대와 우리 시민들 건강 증진을 위해서 기여하고자 강습반을 운영하게 됐습니다. 한 기가 6명으로 일주일에 2번 정도 나오셔가지고 연습을 하고, 그다음 2달 정도 내지 4개월 정도 운영을 하고, 그다음에 졸업을 하면은 여기에 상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집중력 상승, 복근, 기립근 등의 근력 강화, 거기에 정신 수양까지 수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전통무예 국궁. 강습에 참여한 시민들은 어떤 이유로 국궁을 배우게 됐을까요?
활 쏘는 모습을 봤을 때 되게 재밌어 보이고 한번 해보고 싶다고 생각은 늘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쉽게 접할 수 있는 운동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체험 프로그램이 있다고 해서 시작을 하게 됐는데,
나이가 들면서 몸에 대한 그 느낌을 통해서 마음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어릴 때부터 이 시골 생활을 해서 어릴 때도 활을 만들어서 쏘던 경험이 있었고요. 그래서 직접 한번 배워보고 싶어서 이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우선은 발 모양이 여덟 팔자 비슷한 모양으로 이렇게, 그리고 이마는 과녁 정면을 보고 섭니다. 그리고 화살을 뽑아서 같은 깃 색깔이 활 쪽으로 오게 이렇게 하고, 양궁과 다르게 우리는 화살을 오른쪽으로 이렇게 거치를 합니다. 깍지를 이용해서 줄을 당기게 되는데, 이 깍지와 검지, 중지를 이용해서 화살을 이렇게 부드럽게 감쌉니다. 과녁을 정면으로 바라보고 물 항아리를 하나 인 듯한 모양으로 활을 들어 올립니다. 호랑이 꼬리를 당기듯이 온몸을 폅니다. 이때 화살의 높이는 자신의 어금니에서부터 턱 아래까지 자유롭게 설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양한 장점 덕분인지 온 가족이 취미로 함께 시작한 분들도 있다는데요. 온 가족 궁사에 도전한다. 최현섭 씨 가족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6개월째 국궁을 배우고 있는 가족입니다. 반갑습니다.
중학생, 대학생인 두 아들과 함께 지난해 국궁을 배우기 시작해 가족 모두 꾸준히 궁도장을 찾고 있는데요. 건강과 집중력이 좋아지는 건 기본, 가족들의 화합까지 좋아졌다고 합니다.
저는 아무래도 게임을 너무 많이 해서 대화를 많이 안 했는데 국궁 시작하고는 이제 거의 2시간 정도는 거의 가족들하고 계속 있으면서 대화하고 그래서 이제 좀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긴 것 같아요.
가족이 같이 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게 첫 번째고, 그 다음에 결국 서로가 같이 좋아하는 공통 주제가 있으니까 오늘 넌 어땠어? 뭐 잘 맞았어? 자세가 어땠어? 서로 이제 이야기도 하고 뭐 그런 공통 주제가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오직 정확한 자세와 마음가짐으로 과녁을 조준하는 국궁. 집중하고 몰입하는 즐거움과 함께 명중했을 때의 짜릿함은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우리 국궁은 멀리 보면서 자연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운동이라 꼭 권하고 싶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남녀노소 누구나 평생을 즐기면서 즐겁게 할 수 있는 운동이라 꼭 권하고 싶습니다.
찌뿌듯한 몸을 활짝 펼칠 수 있는 시간. 여러분도 올봄 힘차게 활시위를 당겨보는 건 어떨까요? 봄바람을 가르며 다 함께 쏘세요!